2025년 11월에는 50년 호랑이띠 분들에게 가족과 주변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소식이 찾아옵니다. 평소 마음이 답답하거나 혹은 특별히 큰 변화가 없어 심심하게 느껴지셨다면 이달에는 작지만 확실한 기쁨이 스며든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가끔 외로움이나 소소한 건강 걱정으로 마음이 무거워질 때도 있지만 한 걸음 내딛는 용기만 있으면 새로운 기운이 가득 들어오는 흐름으로 바뀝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이 기운을 생활 속으로 불러들이는 소박한 방법들과 주변을 좀 더 환하게 만드는 긍정의 팁까지 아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 나눠주시고 이번 달 기분 좋은 순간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첫 번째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1월 전체적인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한 해의 마지막을 향해 가는 시간답게 안정과 여유, 그리고 따뜻한 기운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오랜 시간 많은 경험을 쌓아온 호랑이띠에게는 자연스럽게 마음의 평온이 찾아들고 안팎으로 쌓여온 노력이 차곡차곡 결실로 맺히는 흐름입니다. 이 시기의 사주 기운은 마치 깊고 조용한 강물처럼 단단하게 호랑이띠의 진중함과 용기 있는 성품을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특히 50년생 호랑이띠라면 늘 곧고 강직하게 살아온 내공이 이번 달 조용히 주변에 좋은 영향력으로 퍼져나갑니다. 자연스럽게 존중받고 기댈 곳이 되어주는 따뜻한 자리가 마련되는 시기입니다. 11월은 호랑이띠에게 주변 사람들과의 정이 더욱 두터워지는 때입니다. 평소에 보여주던 배려와 너그러움이 이번 달에는 따뜻한 말 한마디나 작은 행동만으로도 큰 감동을 불러옵니다. 특히 오랫동안 연락이 뜸했던 지인이나 가족 혹은 예전에 함께했던 동료가 이 시기 다시 찾아와 고마운 인연을 이어주는 모습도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내면에 쌓여있던 아쉬움이나 조금 무거웠던 고민도 서서히 풀리면서 기분 좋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평소보다 관계가 부드럽고 따뜻해진다는 것입니다. 마치 겨울 문턱에서 난로 곁에 앉은 것처럼 주변에서 따뜻한 관심과 응원, 그리고 진심 어린 칭찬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만큼 한번 맺어진 인연이 더욱 깊어지고 작은 나눔만으로도 커다란 기쁨이 돌아옵니다. 특별히 이번 달에는 자신의 오랜 경험에서 나온 조언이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되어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귀한 조언자가 되는 기쁨도 맛볼 수 있습니다. 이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마음을 열고 가까운 사람들과 자주 대화하는 일입니다. 지나온 이야기도 나누고 앞으로 하고 싶은 작은 바람이나 일상도 편하게 꺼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소소한 대화 속에서 생각하지 못했던 기회와 도움을 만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 몸과 마음이 가벼워질 수 있게 가벼운 산책이나 자연 속에서의 시간을 보내는 것도 행운을 끌어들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11월에는 좋은 소식이 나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랜만에 받는 반가운 연락, 혹은 예전에 미뤄둔 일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기쁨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가끔은 정리나 작은 변화가 더 큰 복을 부르는 신호가 되기도 하니 예전 추억을 다시 꺼내보거나 작은 소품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작은 행운이 당신 곁에 머물러 줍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마음이 따뜻해지거나 유난히 주변이 밝아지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는 주저하지 말고 누군가에게 먼저 연락을 해보거나 마음에 두었던 이야기를 솔직하게 전하는 것이 행복으로 이어지는 다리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도 따뜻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잠시 쓸쓸해지거나 과거 걱정이 떠오를 때가 있다면 그 순간을 기회로 삼아 좋은 추억을 떠올리고 따뜻한 생각으로 마음을 채워주세요. 이렇게 하면 나쁜 기운도 순식간에 좋은 기운으로 바뀌는 11월이 됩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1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차분함 속에서도 반짝이는 기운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따뜻함이 묻어나는 겨울 문턱에서 호랑이띠 분들에게는 오랜 경험과 지혜가 빛을 내는 시기가 됩니다. 올해 전체의 흐름이 부드럽고 조용하게 이어진 만큼 11월에는 잠재되어 있던 재능과 인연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됩니다. 이때 호랑이띠의 순수한 열정과 따뜻함이 주변을 녹이는 역할을 하니 예전엔 느끼지 못했던 안정과 여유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친구나 가족과의 든든한 인연이 금전적으로도 든든한 힘이 되어줍니다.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고 꾸준함을 이어온 덕분에 작은 재물이 쌓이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달입니다. 호랑이띠에겐 원래 강하고 씩씩한 기운이 깃들어 있지만 이번 11월에는 그 힘에 더해 부드러운 배려와 속 깊은 이해심이 커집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과의 갈등 없이 자연스럽게 기운을 나눌 수 있는 시기입니다. 조용하지만 묵직하게 금전운이 몸 가까이 들어오는 시기니 무리해서 움직이지 않아도 충분히 흐름을 탈 수 있습니다. 눈에 띄진 않아도 통장이나 지갑의 아기자기한 기쁨들이 차곡차곡 쌓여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럴 땐 작은 변화에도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결과가 이어질 수 있으니 소소한 변화에 귀 기울이면 좋겠습니다. 11월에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도록 쌓아온 신뢰와 인덕이 바로 돈으로 연결되는 달이라는 점입니다. 그동안 힘들 때 곁에 있어준 이들이 이번 달에는 오히려 도움을 주고받는 존재가 되어 돌아옵니다. 덕분에 마음이 풍족해지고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칭찬 또는 작은 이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내 내면의 따뜻함이 외부로 흘러가니 자연스럽게 복이 돌아오고 서로 돕고 의지하는 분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은 지나친 욕심은 접고 나누는 마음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작은 물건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 혹은 생활 속의 배려가 훗날 큰 행운으로 되돌아옵니다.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새로운 투자나 지출에 조심스럽게 접근하되 이미 해오던 일이나 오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기존의 흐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이 평안한 금전운을 불러옵니다. 11월의 호랑이띠에게는 오랫동안 맘속에 간직했던 소원이 작은 형태로 실현되는 좋은 일이 찾아옵니다. 예상치 못한 작은 금전적 이득 혹은 가족 간의 반가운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특히 친한 지인으로부터 따뜻한 선물이나 뜻밖의 칭찬을 받는 일이 생기니 마음이 더욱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예전부터 알고 지낸 가까운 사람과의 새 소식입니다. 이달에는 익숙한 인연이 재물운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누구라도 오래 사귄 친구나 가족이 가까이 있다면 무심코 지나치지 말고 그 인연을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의 말 속에 뜻밖의 행운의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갑작스러운 변화나 급한 결정보다 차분히 시간을 두는 것입니다. 혹시 마음이 조급해지더라도 천천히 생각하고 한 번 더 확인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실수나 불편을 미리 막아줍니다. 결국 연말에 따뜻한 기운이 호랑이띠 분들에게 넉넉히 스며드는 11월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1월 이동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가을 끝자락, 겨울 문턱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기운이 천천히 피어나는 시기입니다. 올해의 흐름 자체가 넉넉한 여유와 균형이 강조돼 왔는데 11월은 따뜻한 물결처럼 부드럽고 포근한 변화가 호랑이띠에게 다가오는 달입니다. 나무가 잎을 떨구고 새로운 준비를 하듯 호랑이띠 분들께도 마음을 정리할 기회, 그리고 새로운 씨앗을 심을 수 있는 흐름이 함께 주어집니다. 50년생 호랑이띠 분들은 본래 강인하고 깊은 인내력을 지닌 분들이 많습니다. 이번 달에는 그동안 묵묵히 이루어온 노력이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11월의 부드러운 기운과 귀하의 뚝심이 잘 어우러져 길고 안정된 흐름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좋은 점은 오랜만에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과 따뜻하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평소 표현을 아끼는 경우가 많았던 분들도 이 달만큼은 진심을 담아 속 이야기를 나누기에 딱 좋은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쌓였던 오해나 서운함이 자연스럽게 풀리며 마음이 더욱 편안해지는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서 호랑이띠 분들의 경험과 지혜를 필요로 하는 일이 많아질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본인의 존재감도 더욱 두드러지게 빛날 것입니다. 11월 꼭 실천하셔야 할 가장 중요한 점은 평소보다 더 자주 산책하거나 자연 속에 머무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늘려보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좋은 생각과 새로운 계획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모임이나 소소한 취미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신다면 새로운 인연과 뜻밖의 기쁨도 곁에 머무르게 됩니다. 이달의 호랑이띠 분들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생각하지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나 도움을 받는 순간입니다. 귀중한 연락이나 오랜 친구의 방문 혹은 기대하지 않았던 작은 선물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의외의 행운이 들어올 때에는 감사한 마음을 먼저 표현하시면 그 기운이 더 크게 확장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로는 하루 중 마음이 환하게 밝아지는 순간이나 무심코 떠오르는 좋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이럴 땐 바로 메모를 하거나 가까운 사람에게 그 마음을 나누는 것이 행운을 부르는 지름길이 됩니다. 작은 변화와 우연이 새로운 기회의 문이 되는 시기인 만큼 평소보다 마음을 활짝 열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건강이나 몸의 컨디션에 조금이라도 변화가 느껴진다면 그저 조심스럽게 쉬어주고 꾸준히 몸을 살피는 모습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작은 불편도 미리 다독이면 크게 번지지 않고 오히려 건강한 회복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걱정 대신 자신을 한 번 더 아끼는 마음이 가장 큰 복으로 돌아오게 될 달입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1월 운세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에는 자연의 에너지가 부드럽게 그러면서도 든든하게 흘러드는 힘이 살아납니다. 호랑이의 용기와 굳센 마음이 이달에는 차분함과 함께 한 번 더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젊을 때와 달리 속이 더 단단해진 지금 이번 달의 기운은 마음의 평온을 더하고 삶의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독립심이 강하고 정의로운 성격을 지닌 분들이지만 이달에는 남을 이해하고 감싸는 따뜻함이 커지게 됩니다. 11월은 흙과 물의 조화로운 만남이 이루어지는 시기라 서로 다른 것을 포용하는 힘이 호랑이띠에게 특별하게 작용합니다. 마치 조용한 산속에서 바람이 부드럽게 스며들 듯 마음의 여유와 관대함이 한층 깊어지는 달이지요. 이달 호랑이띠에게 좋은 점은 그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나 바람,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꺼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와의 진솔한 대화 혹은 예전 이웃과의 소소한 만남이 삶을 더 밝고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주변에서 먼저 손을 내밀거나 도움을 주려는 사람이 많아져 외로울 틈 없이 따뜻한 정을 한아름 받게 되지요. 오랜만에 새로운 취미나 작은 여행을 떠나도 행운이 가볍게 따라붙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11월에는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는 일입니다. 50년 가까이 지켜온 삶의 흔적을 잠시 멈춰서 돌아보며 스스로를 토닥여주는 마음의 여유가 꼭 필요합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 앞으로의 행복이나 건강, 또 소소한 기쁨이 자연스럽게 채워집니다. 그리고 평소보다 건강을 위한 산책이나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를 꼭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새로운 기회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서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나 후배 혹은 가까운 친구가 작은 선물이나 좋은 소식을 전해와 기분 좋은 미소가 절로 피어나게 됩니다. 생각하지 않았던 재미있는 만남이나 소소한 행운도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달이기 때문에 마음이 한결 밝아지고 가족 내에 화목과 웃음이 가득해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누군가 먼저 도움을 청하거나 마음을 털어놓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는 평소에 따뜻한 호랑이띠의 기운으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조언이나 작은 도움을 아끼지 않는다면 복이 2배, 3배로 돌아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11월에 조심해야 할 일도 들려드릴게요. 혹 마음이 조금은 울적하거나 과거를 떠올리며 아쉬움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땐 스스로에게 지나간 일도 다 내 인생의 소중한 부분이라고 마음을 다독여주면 좋습니다. 작은 걱정이나 아쉬움이 생기더라도 언제나 희망을 품고 두려움보단 기대감으로 하루하루를 맞이하신다면 행복이 더욱 가까이 다가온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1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늦가을과 겨울이 서로 만나는 시기로 자연의 변화가 잔잔하게 느껴지는 달입니다. 오랫동안 삶의 지혜를 쌓아온 호랑이띠 분들에게는 잔잔한 바람이 부드럽게 에너지를 실어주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달을 펼쳐보면 조용하지만 끈기 있게 움직이는 물의 흐름이 호랑이띠의 힘찬 기운과 어우러져 몸과 마음에 따뜻한 에너지를 준답니다. 특히 50년생 분들께서는 올해의 에너지와 11월의 특별함이 서로 스며들며 몸이 한결 가볍고 마음이 한층 평온해지는 흐름을 느끼게 됩니다. 예전과 달리 가슴이 뻥 뚫린 듯 시원한 느낌도 들고 소소한 움직임만으로도 활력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자연이 주는 변화를 부드럽게 받아들이면 몸 안에 쌓였던 답답함이나 피로가 조금씩 사라지는 효과를 체험하게 됩니다. 특히 오래된 걱정이나 답답함을 이 달에 비워내기에 적합한 시기라서 가벼운 산책이나 맑은 공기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몸에 쌓였던 무거운 기운이 스르르 녹아내릴 수 있습니다. 이달 호랑이띠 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은 평소보다 활력이 넘치고 작은 변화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진다는 데 있습니다. 자녀나 가족 혹은 가까운 친구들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거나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갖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한층 채워집니다. 그동안 바빠서 미뤄뒀던 소소한 취미나 보고 싶었던 사람을 만나는 시간이 특별한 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11월에는 꼭 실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볍고 꾸준한 걷기 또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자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근육에 쌓였던 긴장도 부드럽게 풀어지고 온몸에 활기가 돌며 건강이 한층 단단해집니다. 또한 아침 햇살이나 바람을 느끼며 하루를 여유롭게 시작하면 마음도 밝아지고 몸도 상쾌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찾아올 수 있는 좋은 일 중 하나는 오래된 친구나 가족에게서 뜻밖의 따뜻한 연락이나 소식을 받게 되는 일입니다. 이런 만남이나 소식은 마음의 온기를 더해주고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작은 행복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몸의 컨디션이 전반적으로 좋아지며 식욕이나 잠자리도 한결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아무렇지 않게 지나치는 하루 중 괜스레 기분이 좋아지는 순간 평소보다 한층 더 가벼워진 발걸음을 느끼는 그 시간입니다. 이는 건강의 흐름이 새롭게 시작되는 신호이니 이 느낌을 놓치지 않고 즐겁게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점은 일상의 작은 피로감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말고 조금 무겁다 싶으면 충분한 휴식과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몸과 마음을 달래주면 오히려 건강운이 더욱 탄탄하게 자리 잡게 됩니다. 항상 본인 몸의 작은 신호에도 귀 기울이면 한 달 내내 밝고 건강한 기운이 곁에 머무를 것입니다.